네이버에 조용한 중고차 홈페이지를 검색해 주시면 영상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들 이외에도 전차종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용한 중고차입니다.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온 차량은요, 적재함 설치 비용까지 천사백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감가율을 보여주고 있는 픽업트럭 차량입니다. 옆에 보고 계신 차량 모델은요, 케이지 모빌리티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이 점 이 사륜구동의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인데요. 이천이십이 년식에 사만 칠천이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에는 어라운드 뷰 기능부터 긴급제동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등 다양한 안전 옵션과 편의 기능을 품고 있는 모습인데요. 굉장히 저렴한 금액 이천만 원 중반대로 나왔습니다. 오늘 조용한 중고차에서는 최저가인 이천오백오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차량의 외관 상태 전면부 모습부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해당 모델 출시 당시 총 여덟 가지 색상으로 나왔던 차량인데요. 그중 스페이스 블랙, 예쁜 펄이 들어가 있는 검정색 계열의 색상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관리하시기 어렵다는 편견이 있긴 하지만 전 차주분께서 너무나 깔끔하게 이용하셨던 흔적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외관 상태의 깨끗한 그릴 모습부터 이렇게 웅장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현재 해당 차량인 익스페디션 등급에만 들어가는 카본 형식의 디자인까지 꾸며놓은 흔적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앞쪽 전면부 살펴보시면 전방 카메라 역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방에 하나, 후방에 하나, 측방에 두 개, 총 네 개의 카메라로서 항공뷰, 쓰리디 어라운드 뷰 기능 제공받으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하부 상태 역시 살펴보시면 언더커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체 부식, 하체 손상에 취약한 픽업트럭 차량의 단점을 보완해 놓은 흔적 확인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해당 차량 외부에 주차해 놓은 관계로 약간의 먼지 자국 확인하실 수 있겠지만 저희가 출고하실 때 깨끗하게 한 번 더 광택과 세차 작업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고요. 헤드램프까지 너무나 깔끔합니다. 엘이디 데이라이트, 안개 등 세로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역시 헤드램프 손상된 부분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좋겠습니다. 측면 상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앞 범퍼부터 사이드 쪽 그리고 뒤쪽에 있는 트렁크 도어까지 두터운 가니쉬를 통해서 역시 픽업트럭 차량의 견고하고 단단한 이미지를 부각시켜 놓은 흔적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재 앞 타이어 트레드 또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약 칠십 퍼센트 정도의 잔여량을 보여주고 있고요. 블랙 색상과 통일성을 둔 휠 상태까지 십팔 인치로 블랙 sputtering 휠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도장면까지 완벽합니다. 리피터에는 소량의 주차 스크래치 있다는 점 여러분들께 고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아래쪽 살펴보시면 역시 측방 카메라까지 화질 좋게 작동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안쪽 살펴보시면 후측방 경보 시스템 옵션 역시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요. 차체가 큰 픽업트럭 차량 조금 더 안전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상단 쪽에는 패션 roof rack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단 쪽 살펴보시면 오프로드형 고정형 사이드 스텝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역시 미러 형식의 썬팅 상태까지 완벽에 가까운 모습, 디자인까지 너무나 예쁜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와 함께 후면 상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후면 상태 살펴보시겠습니다. 역시 두터운 레터링 스포츠로 예쁘게 들어가 있는 흔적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게다가 리어 스텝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적재함 올라타실 때에도 굉장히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추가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뒤편에 있는 트렁크도어 오픈해서 보실 때도요. 역시 트렁크 도어의 무게하중 한 번에 받으면서 훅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내려오는 시공까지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뒤쪽 가장 중요한 부분 적재함의 슬라이딩 커버입니다. 똑딱이 한 번으로 쉽게 오픈하실 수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전차주분께서는 이렇게 적재함 내부 상태까지 cover up 해놓으셨기 때문에 차량의 본질적인 플라스틱 적재함 상태에 너무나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점 강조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활용도와 실용도를 풍부하게 품고 있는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차량, 이렇게 외관 상태, 적재함 상태까지 살펴보셨고요. 이제 실내로 넘어가서 실내 옵션 체크 도와드리겠습니다. 차량의 실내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내부에 한번 탑승해 보았습니다. 주행거리가 믿기지 않을 정도의 너무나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해당 차량 전반적인 관리 상태 너무나 좋다는 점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위쪽에는 프리미엄 스피커 사운드바까지 역시 장착되어 있는 상태, 게다가 디스플레이 화면까지 화질 좋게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디지털 클러스터 화면까지 현재 실주행거리는 사만 칠천이백 킬로미터 정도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계기판에 점등되는 어떠한 경고등 사항 또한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신차 출고 시 나왔던 액정 보호 필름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관리까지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약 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의 컨디션처럼 스티어링 휠 생활 사용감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는 모습이고요. 좌측으로는 핸들 열선, 인포콘, 블루투스 핸즈프리 옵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부터 계기판 조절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안전 옵션 여러 가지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주행보조 시스템으로 들어가셨을 때는 긴급제동 시스템, 후측방 경보 시스템, 전방 안전보조에 관련된 옵션들 모두 확인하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후측방 경보 시스템 옵션 역시 한 번 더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우측 아래에 있는 내비게이션 버튼 클릭해서 보셨을 때는 이렇게 디스플레이 화면뿐만 아니라 디지털 클러스터, 계기판 화면 통해서 연동되고 있는 내비게이션 화면, 고속 주행하시거나 장거리 주행하실 때도 조금 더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 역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상단 쪽을 보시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프리미엄 스피커 사운드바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구 점 이 인치 에이치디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여기서는 내비게이션 기능뿐만 아니라 모드 버튼 클릭해서 보셨을 때 디엠비 기능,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 휴대폰과 연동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모두 활용 가능한 모습입니다. 또한 어라운드 뷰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의 모습, 이렇게 측방 카메라까지 모두 다 확인하실 수 있는 상태인데요. 쓰리디 어라운드 뷰 기능부터 측방 카메라 모두 확인을 통해서 차체가 큰 픽업트럭 차량을 조금 더 안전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하단부에는 full auto 에어컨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작동시키자마자 시원하게 잘 나오는 에어컨과 히터 상태 확인했고요. 가스나 컴프레셔 문제 또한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통풍 시트 삼 단계, 열선 시트 삼 단계씩 완벽하게 작동되고 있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밑으로는 양쪽 시가잭 이 구와 함께 가운데에는 유에스비 슬롯 이 구 들어가 있어서 휴대폰이나 전자기기 충전하실 때도 부족함 없는 상태입니다. 깔끔한 기어박스 상태와 함께 파트타임 사륜구동, 이륜구동 선택적인 주행하실 수 있는 다이얼 버튼이 놓여져 있고요. 컵홀더 이 구와 함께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armrest 펼쳐서 보시면 깊은 수납 공간과 함께 이 단계의 수납 공간 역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자세히 살펴보시겠습니다. 정말 사용한 흔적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너무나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석까지 열선 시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겨울철 주행하실 때에도 뒷좌석 탑승자들을 배려한 옵션 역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시트 관리 상태 그리고 내장재 관리가 너무나 잘 되어 있어서 주행거리를 잊게 만드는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단 쪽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와 함께 앞뒤 블랙박스 이 채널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역시 비흡연 차량이다 보니까 천장 상태 오염되거나 이염된 부분 또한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좋겠습니다. 외관 상태부터 실내 상태까지 너무나 관리 잘 되어 있는 픽업트럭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오늘 조용한 중고차에서 이천만 원 중반대 최저가로 누려보세요. 오늘은 저와 함께 어라운드 뷰 기능부터 긴급제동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등 다양한 안전 옵션과 편의 기능을 품고 있는 픽업트럭 차량 더 뉴 렉스턴 스포츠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괜찮은 연식과 주행거리, 게다가 정말 저렴한 금액까지 확인하실 수 있었는데요. 오늘 조용한 중고차 판매가 이천오백오십만 원에 소개해드렸고요. 해당 차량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또한 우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네이버의 홈페이지 검색해 주시면요, 영상 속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들 뿐만 아니라 전차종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